오, 무서워라 무서워라. 저렇게 무서운 보디가드가 총을 겨누고 있어서 얘기도 제대로 못하겠구만. 하지만 그쪽이 먼저 그렇게 나오니 이쪽도 이렇게 하지. 긴급 상황을 만들어 보자고. 안데르센! 나에게 구해라. 그러면 너희에게 모든 나라를 주고 땅끝까지 너의 것으로 삼아 주리라. 피해 결과를 너의 것으로 주리라. 그대여 쇠지팡이를 가지고 그들을 쳐서 깨부숴라. 도공의 기물처럼 박살내버려라. 그대들 모든 왕이여 땅의 심판자들이여 가르침을 받아라. 두려움을 갖고 주를 섬기고 전율하며 기뻐하라. 아이에게 힘 맞추라. 그는 분노를 놓아 너희를 멸망시키리니 그 분노는 모든 것을 태우며 그에게 의지하는 자는 행복을 얻으리.
이런, 그만둬, 안데르센!
이곳에서 끝장을 내고 말겠어. 눈앞에 적을 방치해두고 뭐가 이스칼리오테인가 뭐가 바티칸인가. <laughs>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자, 해보자고. 주다스 프리스트. <laughs> 저번처럼은 안 될 거다, 뱀파이어.